잘한다. 잘한다. 강령 탈춤에 소리 나와서 가위바위보 하자. 한번 쳐보지 그래.
인사하고 메고. 네. 영희. 너무 잘해. 오, 좋습니다. 진짜 끼가 많았어요. 안에 막 표출할 수 있었대요. 와, 멋져요. 자, 어땠습니까?
좋아요.
끝이에요? 우리 이따 뒤에 나왔지만 아주 흥이 많으셨어요. 어떠셨어요?
재밌네요.
아, 심플합니다. 우리 꼬리 어떠셨어요?
머리가 지멋대로
우리의
어, 영양고등학교 재학 중인 삼 학년 권도하라고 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
영양고등학교 일 학년 박성후라고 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
그때 시대의 상황이라 해야 되나? 배경? 그런 거를 좀 간접적으로 체험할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.
네.
좀 무섭기도 했고 좀 재밌었기도 했습니다.
어, 어떤 부분이 무서우셨었나요?
살짝 굿하는 그런 장면이 좀 무서웠어요.
아, 어, 오늘 가장 재밌었던 부분.
백호탈이었나?
네, 네,
그것도 했고, 그 어떤 이게 선생님이랑 같이 체험하는 그런 걸 했을 때 제 안에 숨겨진 끼를 이제 표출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습니다. 처음 해보는 체험들이어가지고 좀 생소하기도 했지만 약간 그때 시대에 제가 사람이 된 것처럼 이제 약간 체험할 수 있어서 재밌고 좋았던 것 같아요.
네.
근데 저도 그 호랑이 춤 그 탈 쓰고 한 게 제일 재밌었습니다.
아, 우리의 K 탈춤이란?
어, K 김치와 같다고 생각하고 K 김치가 이제 그만큼 저희 자랑인 만큼 저희 K 탈춤도 저희의 자랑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.
미래다! 이게 또 문화재이기 때문에 또 계속 보존돼야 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. 화이팅!